그래서 레위기는요, 우리에게 어떻게 임마누엘 하셨던 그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가이드가 되는 게 레위기의 말씀입니다. 레위기에는요, 예, 여기 보면 세 가지의 거룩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있는데, 첫 번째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처음에 나오는 게 제사의 거룩함. 이제 제사는 뭐냐면 하나님께 우리가 나갈 때 이 다섯 가지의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거룩하게 나가는 방법이 있는데요. 요거 얘기를 좀 이따 얘기하고요. 두 번째는 정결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러니까 이거는 음식과 출산과 나병과 속죄, 이 피에 대한 이야기를, 정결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레위기를 통해서 먹을 것과 먹지 못하는 것들을 나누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도 코셔라 그래서 정결한 음식만 먹죠. 네. 그것처럼 음식에 대해서 아, 거룩한 것을 먹는 것, 또 출산에 대해서 얘기할 때요. 이 출산은 거룩한 삶의 시작이 출산이죠. 사실은 생명을 하나님께서 주시기 때문에 출산에 대해서 레위기에서 기록했다는 건 뭐냐면 생명을 낳을 때 어떻게 그 산후조리하는 것도 거룩의 일부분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레위기가 기록됐던 것은 광야의 시기거든요. 그래서 출산했던 산모나 아기를 보존하고 보호하는 것이 또 하나님께서 이 레위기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고요. 나병, 이거는 사실은 어, 우리가 살다 보면 이 나병이, 제가 들어보니까 나병은 이 살이 문드러지고 이게 나가는 건데 그게 상처도 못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나병과 같은 죄, 그리고 우리가 있는 죄를 통해서 공동체 안에 있는 죄성이 어떻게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고 질병과 죄에 대해서 경계할 수 있도록 이 병에 대해서 거룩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고요. 또 속죄와 성물, 이런 어떤 삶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다뤘고요. 어, 또 세 번째는 명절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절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거룩이 단순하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내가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게 거룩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만이 아니라 거룩한 삶, 그리고 시간을 거룩하게 하는 것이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세 가지 거룩을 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제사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드리면 제사는 다섯 가지 제사가 있는데 여기 보면 어, 세 가지는 자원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번제, 소제, 화목제. 이 번제는요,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것입니다. 내 생명을 드리는 게 번제고요. 소제는 내 물질, 그 당시에 이제 물론 광야 시대가 아니지만, 아, 광야 시대는 안 됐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곡식을 하나님께 드렸대. 이 소제가 곡식을 드리는 건데, 내가 추수한 것을 하나님께 드림을 통해 내 물질, 내 재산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게 소제고요. 화목제는 우리가 하나님과 또 이웃과 친교하게 한 것이 화목제입니다. 그래서 번제와 소제, 화목제는 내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를 의미하는 거고요. 네 번째 제사는 속죄제. 이거는 내가 죄를 지었을 때, 특별히 이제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러 나갈 때, 대제사, 대속죄일 같을 때 나갈 때 속죄제를 하나님께 드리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무제입니다. 속건제는요, 배상인데 이것도 의무인데 내가 알지 못할 때 이웃에게 어떤 잘못을 했을 때, 또 성물을 잘못 만졌을 때 이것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서 다시금 깨끗하게 하는 제사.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제사는요, 의무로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거룩하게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거룩한 삶에 대한 다양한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절기입니다. 이 절기에 대해서 여러분, 어, 우리나라의 시작은 일월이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월 일일, 이게 이제 나팔절, 이스라엘의 새해가 바로 칠월 달입니다. 네, 그래서 나팔절이 있고요. 이스라엘 새해고요. 그 다음에 어, 또 여기 보면 칠월 십일이 속죄일, 그리고 초막절은 광야를 여러분 기억하게 더 지내는 거고요. 수전절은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지만 유다의 마카비가 성전을 모욕했던 헬라 군대를 쫓아내면서 그날을 기념하는 것이고, 부림절은 여러분 아시는 에스더의 하나님께 나감을 통해서 하만의 위험을 벗어났던 것들, 유월절은 출애굽했던 것들이고요. 오순절은 우리가 아는 추수감사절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추수하고 감사를 드리는 그 절기입니다. 이거 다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절기에 있는 이 절기를 통해서 어, 하나님은요, 시간을 통해 거룩함을 기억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거룩하게 되는 것이죠. 저는 이 절기를 보면서 하나님은요, 매 시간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신 것이죠. 또 하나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안식일과 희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시간을 거룩하게 하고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레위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 여러 가지가 다 중요한데요. 가장 중간에 이 대속죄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칠월 십일 날 아사셀로에서 하나님 앞에 드려진 것을 짐승을 하나님께 이렇게 보내드린, 여기 나온 것처럼 염소를 안수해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무리를 아뢰고 그것을 광야로 보내는 것이 아사셀이죠. 이걸 볼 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레위기는요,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에게 드러내고 가장 신학적인 책이고요. 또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어떻게 동행하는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레위기를 읽을 때 막 구체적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마시고요. 너무 어렵습니다. 또 단위도 또 다른 게 많고. 그런데 여기 레위기를 통해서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과 우리가 동행할지 그것에 초점을 맞추고 말씀을 읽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은혜 받은 사건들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민수기는요, 사실은 어, 광야에서 인구조사 두 번 했던 것을 의미해서 이 민수기 인구조사를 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일 장에서 인구조사를 하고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인구조사 두 번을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쓰는 단어로 보면 베미드바르, 드바르가 광야거든요. 그래서 광야에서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게 민수기입니다. 사십 년의 광야의 기록을 담아 놓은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또 그 첫 번째 인구조사를 하기 전에 먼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렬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가데스 바네아로 가게 되죠. 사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애굽에서 어, 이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는 데는 도보로 어, 이 주 정도 걸리고, 만약에 그 당시에 자동차가 있으면 여덟 시간 정도면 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곳에 들어가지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가서 인구 조사를 하게 해서 된 것이죠.
사실 인구, 아, 인구조사를 죄송합니다. 정탐꾼을 보냈는데 그 정탐꾼 중에 열 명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게 되죠. 아시는 것처럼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는 것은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인간의 힘으로 정탐해서 정복하게 해서 먼저 정탐꾼을 보낸 것이죠. 그런데 그 결과로 부정적인 사람들의 이야기로 그들은 이제, 어, 다시, 어, 광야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 그 시간이 삼십, 사십 년의 기간이 되게 되는 것이죠. 바로 요게 이제 사건들이 나옵니다. 이제 보면 시내산에서 인구조사를 하고, 어, 디베랴, 어, 기브롯 핫다아와에서는요, 그들이 갖고 있었던 욕심이 나타나죠. 물을 달라, 또 우리에게 먹을 것을 달라라고 말했던 그런 사건이 있고, 그 다음에 미리암의 나병은, 어, 아시는 것처럼 모세가 구스 여인과 결혼하는 걸 보고 미리암이 또 그것을, 어, 예, 혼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의 권위를 모욕했던 미리암을 나병으로 만들었던 그런 사건이 있었고, 이 사건 이후에 가데스바나의 사건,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는 사십 년의 광야의 삶을 살게 되는데, 그때 또 고라, 레위 족속이 하나님, 레위 지파가 모세에게 또 반기를 들게 되죠. 그런 사건들이 계속됩니다. 그래서 민수기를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요, 우리의 인생의 삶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주셨죠. 출애굽시켜 주시는 그 축복, 그리고 홍해를 건너게 하는 사건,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마라를 하나님께서는 샘물이 나는 곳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지만 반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다른 죄를 반복해서 짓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신명기에 우리가 나오는 것지만 그들의 삶에 신발도 헤어지지 않고 옷도 헤어지지 않고 그들의 삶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이런 우리 인생을 돌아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민수기고요. 이문범 목사님의 그 지도에 보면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고센이 원래 출애굽하기 전에 있던 곳인데 이 출애굽을 해서 신광야 여기서 이제 십계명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레위, 아, 레, 레위기에서 십계명을 받게 되고, 그리고 나서 이 민수기가 있던 곳이 여기 신광야, 바란광야, 여기서 사십 년을 헤매게 되고, 그리고 모압과 에돔을 넘어서 이제 신명기는 바로 가나안 땅 앞에서 있게 되는 거죠. 요거를 이제 좀 더, 더 설명한 것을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홍해를 지나서 여호와 라파 치유하시는 마라라는 곳, 그리고 만나, 그리고 여호와 니시 하나님 만나는 곳. 여호와 니시가 바로 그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그 군대로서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미디안 족속들을 이기게 했던 그런 사건이 있었던 곳이죠. 그리고 나서 시내산에서 일 년 동안을 보내고 나서 그 다음부터 디베라 여호와의 불, 여기서부터가 민수기죠. 시내산 이후서부터가 여호와의 불, 그 다음에 탐욕의 바다, 미리암의 나병, 정탐꾼 가데스 바네아를 보내다가 여기서 사십 년을 헤매다가 놋뱀, 그리고 여기 에돔과 모압을 지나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과정인데, 이걸 또 이렇게 또 하면, 네, 이런 지도가 있어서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나와 있는 것처럼 이쪽 에돔에 있는 곳이 왕의 대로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왕의 대로가 있는 지도를 제가 하나 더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모압의 왕의 대로, 아, 에돔의 왕의 대로, 모압, 이게 길랏, 이렇게 해서 쉽게 말해서 사실은 이 광야에 대해서 고고학자들이 어디가 신광야냐, 어디가 십계명을 받았던 시내산이냐 사실 몰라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고고학적으로 추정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보면 십계명이 대략 여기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라고는 확실하진 않아요. 그런데 여기일 가능성이 가장 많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네, 지도를 몇 개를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여기, 여기에 보면 어, 민수기를 이제 세 파트로 나눠보면 첫 번째가 일 장에서 이 장까지가 시내산에서 있었던 마지막 출발하기 전에 있었던 일, 유월절을 지키고 인구조사를 하고 백성들을 진을 배치하는 거, 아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열두 지파를 두고 가운데 성막을 두고 그 가운데 레위 지파, 레위 지파는 그래서 열두 지파 중에 속하지 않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성막과 하나님의 성물들을 관리하는 레위 지파가 있고 열두 지파가 이렇게 둘러싸서 이렇게 진을 배치한 이후에 그 가운데서 이제 바란 광야로 출발하게 되죠. 가장 첫 출발점이 일 년 동안 사실은 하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처럼 보여졌지만 일 년 갖고 되지 않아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을 보내고 그들이 어려움을 당했죠. 원망하는 백성들 때문에 그들은 삼십팔 년 동안 방황하게 됐고 그때 출애굽의 일 세대는 다 죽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에돔, 모압, 그렇게 이렇게 해서 모압까지 돌아가는 것이 이십사 장까지의 내용이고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인구조사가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사실 민수기를 제가 이렇게 설명하려니까 너무 많은 <laughs> 사건이 있었어요. 이 설명이 너무 안 되더라고요. 대신 이 역사에 어디서 오래 있었는지 이렇게 보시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시내산에서 잠깐 있었던 거, 광야에 있었던 시간들이 되게 많이 어, 길게 있었다라는 것을 보시면서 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첫날이어서 좀, <laughs> 좀 더 길게 했는데요. 이십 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여러분에게 해야 될 부분은 여러분이 성경 많이 읽도록 <laughs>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이 성경을 읽으면서요, 우리 삶이 바뀐다라는 그 기적의 구십 일, 여러분들이 먼저 기적이, 기적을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 여러분 하나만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복음서를 읽을 때 참고서가 뭐가 있는지 혹시 아세요? 복음서를 읽을 때 참고서. 예, 로마서가 참고서입니다. <laughs> 예, 복음서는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했잖아요. 근데 그 행적에 대해서 신학적으로 정리한 게 바울의 로마서거든요. 물론 모든 성경이 다 그렇지만 예수님의 복음을 핵심을 한 게 로마서고요. 그리고 창세기는 모든 것의 출발이고, 그리고 계시록은 모든 것의 마지막입니다. 사실은 성경은요, 한 가지 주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다양한 구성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통독을 통해서 각 성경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있는지, 그러니까 오늘 레위기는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살아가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면, 민수기는 죄 많은 인간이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어떻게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고 계시는지를 보여주는 게 민수기입니다. 이 두 성경을 통해서 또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올 한 해 가운데 저희가 말씀으로 한 해를 시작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읽을 때 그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새로운 세계를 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일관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볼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복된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